저 지금 고소 먹게 생겼거든요? 저 팬이에요. 실례가 안 된다면 식사 한번 할 수 있니? 젠틀하고 매너 있고 위트가 있고 꽤 멋쟁이래. 막 이러면서 막 뭐 키 183에 얼굴 85% 준수한 페이스 경기도 땅에 있대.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이래. 어? 지소개를 막 이래. 널 좋아해 이래. 갑자기 존댓말하다 반말을 해. 오, 보셨어. 저는 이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혹시 차단할 수 있어요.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게 행복합니다. 날씨가 많이 덥지만 널 사랑해. 또 이래. 이러면서 7월달부터 8월달부터 막 그래. 갑자기 아프지 마 이래. 그 내가 보이스톡을 했어. 전화를 하니까 내가 열받아서 평생 딸이나 뒤져버려 해서 팬입니다 또 이래. 그 내가 나 얘 진짜 도라이구나. 어? 미친 또라이다. 어? 어차피 나는 뭐 나 욕하고 인생 쓰레기인 거 뭐 다 알잖아요. 전 국민이. 에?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뭐 내 방송 보내서 다 알잖아 솔직히. 그래서 내가 언제든 달려가겠대. 가는데 40분 걸릴 것 같아. 어제 이제 방송 게스트 방송을 했는데 짤을 시켰어. 왜냐면 어제 시청자만 4명이 왔으니까 짤을 시켰는데 사연으로 죽으려고 했었던 거 얘기하려고 했대. 자살 시도를 했었다고. 똥개 방송 차단 좀 또 풀어달래. 알고 보니까 내 방송 차단당한 놈이야. 갑자기 내가 지를 안 불러주니까 갑자기 이러는 거야. 인성 참 글러먹으셨네요. 방송 컨셉이 아니라 원래 본 모습이 그런 거예요? 방송 중인도 몰랐고 방송 중인지 몰랐대. 지가 차단 풀어달라고 했으면서. 다짜고짜 언제 봤다고 전화를 욕이나 하고 말 함부로 하시고 물을 빼긴 뭘 뺐다는 겁니까? 저랑 전화하는 것도 방송 나가는 거 알았네요. 그렇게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게 사세요. 나한테 이래. 네, 이 친구랑 전화해서 저 여러분들 유료 아이템 내놓으세요. 이런 식으로 안 했어요. 그 내가 어이가 없는 거야. 물음표 이랬어. 그 내가 얘한테 찍적거린 거 있잖아. 캡처해서 보내줬어. 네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먼저 찍적거렸잖아. 개자식아 내가 이랬어. 너 니랑 데이트 안 해줬다고 지금 깽판 치는 거냐? 내가 이랬어. 반말하지 마시고요. 야, 내가 네 애인이야? 미친 새끼인가? 별 또라이를 다 보겠네. 내가 이랬으니까 갑자기 나보고 노답이네 이래. 반말하지 말라고 했으면서 쥐가 나보고 반말하는 거야. 야, 고소해 이 벌금 낼게. 뭐 1조가 나오겠냐 1억이 나오겠냐 이러려고 돈 받은 거야.
야, 내가 네 애인이야? 내가 이랬어. 근데 왜 지랄이야 안 만나줬다고? 내가 이랬어. 야, 아니 안 만났다고 이러는 겁니까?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안 만나줬다고 깽판 치는 걸로 밖에 보이지 않아요? 제가 저렇게 글 썼던 거는 팬으로 재미있게 해드리고 얘기 나누고 싶고 재미있게 동참하고 싶은 마음에 글 썼던 거. 솔직히 나 매개할게요. 그냥 나 솔직한 사람이니까. 나 기쁘는 거요? 나 기쁘게 해주려면은 팝콘 싸! 갑자기 느닷없이 만남 보자. 누가 만나자고 했잖아. 그래서 소설을 존나게 쓰더라고. 주구절절절. 범죄자들이 하는 그 전형적인 특기 있지 여러분들. 뭘 안 만나자고 지랄. 아짜가 자짜가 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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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랄랄랄랄랄랄라 존나 이지랄을 하더라고. 수고를 하래. 응? 조롱할 거야. 내가 이랬어. 뭐 하자는 겁니까? 이래. 뭐 하긴 뭘 뭐해. 아, 화가 존나 나네 진짜.
Come on!